오늘 토요일인데 일단 연대도에서 다시 뱅어돔 낚시를 해보기 위해 척포에서 배를 탔는데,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제가 딱히 지정한 건 아니고 그냥 선장님이 내려주시는 대로 그 지도 도면을 보니까 저번에 선자리에서 조금 옆이더라고요.
이날 제가 서서 낚시한 곳은 화살표가 가리키는 이곳이고 저번에 섰던 곳보다 지도상으로 약간 더 위쪽입니다. 저번에 섰던 곳은 한 수심이 8m 정도 됐는데 이번에 선 곳은 들물 날물에 따라 수심이 4에서 5m였고 제가 섰을 때 날물이 시작되는 물때여서 수심이 낮아 사실은 조금은 힘든 낚시였습니다.
근데 저번에 그 자리보단 자리가 많이 낮아서 지금 평강을 쓰더라도 뱅어돔이 튀거나 이 모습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여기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홈통이 있고, 그리고 이 자리는 제가 내리면서 조금 <laughs> 찜찜했던 게 지금 저쪽에 보시면 연대도 내려서 이렇게 걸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충분합니다. 걸어 들어오기. 네. 저쪽으로 해서 걸어오면 되고, 오늘은 저번하고 똑같이 네, 락키쇼 제로찌로 일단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.
제가 선 포인트에서 날물이 어느 정도 시작되자 발 아픈 수중여가 보일 만큼 수심이 낮아졌고 장타를 치고 싶었으나 생각보다 조류도 너무 잘 가고 바람도 많이 불어 채비를 내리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. 투제로 장길지 채비까지 해봤으나 별다른 소득 없이 이날 낚시는 끝이 났습니다. 제 생각에 여기 포인트는 끝들물에서 초날물이 받치는 물때에 바람이 작게 부는 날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. 혹여나 통영 내만에서 갯바위 뱅어돔 낚시를 가시게 된다면 오늘 제가 선 곳보다는 학림도나 연대도라도 좀 더 아래인 제가 저번에 섰던 곳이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오늘 제가 대상어를 보지 못한 거는 실력 부족도 있겠지만 요즘 생각보다 뱅어돔 조황이 너무 들쑥날쑥한 것 같습니다. 며칠간 조용했다가 하루 반짝하고 그 다음날 바로 따라가 봐도 뱅어돔 얼굴조차 보기 힘든 그런 날이 많았습니다. 오늘도 미흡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